와, 갑자기 렉 뭐지? 에바야, 이건 에바잖아. 아니, 삼 스택 어디서 쌓았음?
이렇게 골진하고 있는데 아무도 안 켜준다고. 줄, 줄 관리 주세요. 줄. 거리 관리.
더블
멋있다. 들어가십시오! 저희 근데 저희 못 가거든요?
믿고 있었다고! 어?
파이팅! 저희 못 들어가거든요?
아유, 맞을 거 다 맞았습니다.
빨리! 어.
어! 아니 근데 아까 엘리 찌를 때 뭔가 이상하던데요. 엘리 좀 단단하던데. 응? 저 방엘리 아니야? 아니 그리고 엘리가 저렇게까지 당당할 수 있는, 어? 저렇게 당당하면 안 되는 거잖아. 엘리가.
제가
제가 먼저 좀 있었습니다.
그냥 뭐하지?
살고 싶어요. 아니 엘리 십팔 렙이에요 저거. 어? 냄새 난다니까? 어? trooper 먹을 때도 앞에서 시야 보는 게, 어?
오케이.
아주 악질 엘리의 냄새가 난다.
어, 나이스. 어, 이게
누가 제물이 될 테니까.
말랑한데요?
얕보지 말라. 뭐야 갑자기.
야 저게, 어? 저 자식 신인가?
오,
음, 클리브 야무지게 타워 때리는 중.
잘하는 중.
필수야. 안 돼.
어, 저 엘리가 때리는 종이 있지?
깨졌어.
누가 죽어간 거야?
정신 차려 클리브, 너 뭐하는 거야? 빈씨 이제 피곤하신가요? 네 시간 사십 분 동안 방송하면서 게임해가지고 약간 그럴 타이밍이긴 해요.
얘 뭐야, 미쳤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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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 주세요! 국 주세요, 시드니님!
어, 막고 있잖아요. 여기 세 명 있는데 왜 아무도 안 도와줘요? 거기 두 명밖에 없을 텐데.
예, 다 사정이 있어요. 어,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
네 명을, 두 명이서 네 명을 거야?
어, 시드니님, 살려주세요! 에바가 절 때려요, 시드니님!
좀 살려주세요. 내가 살려달라 했을 때 살려줬어야지. 내가 살려달라 할 때는 안 살려주고.
실례.
자기만 살리고. 미안, 미안.
안 돼.
오, 미안.
현장인가?
저, 풀렸다!
네네.
왜 이러시나.
나이스.
네, trooper 피 없습니다. 아니, 설마 진짜 아니지, 이거는 나 진짜 억장 무너져!
어떻게 이럴 수가. 그냥 때릴걸. 나 마차 뺏어 먹나 싶어가지고 가만히 있었는데.
어휴, 위험해, 위험해.
아니, 원할까봐. 전에 뺏어 먹을게요.
어! 클리브, 너가 해야 돼. 응?
아니, 안 돼. 안 잡혀 미안한 공수로 조금만 사냥해도 될 듯? 나이스. 아우, 이거 타워 좀 부숴주면 안 되나, 미안? 아, 근데 제가 부수겠다, 이거.
아, 이게 근데 지금
아, 우리 팀!
원딜이 미아밖에 없어가지고.
겔겔겔이라고 하니까 말단 부하 같네요. 말단 부하 맞지? 룩도 살짝 말단 부하 보디가드 한 삼 번? 음, 그런 느낌이랄까? 음, 자리 잡고 한타 해봐도 괜찮을 것 같은 느낌. 요 서핑 보드 녀석.
아, 너무.
아이고.
저 일단 한턴 버티고, 어, 어, 어. 어쨌든 죽기 전에 일단 죽게!
뭐?
너무 맛있어요!
와, 이거 상계 다행이다.
맛있어요.
갑니다.
이거 세개까지 조심해.
아, 잠깐만.
어?
오, 멋있어요.
아,
와, 다행이다. 어? 야, 미아까지? 어, 역시 미아요. 미아는 미아지. 음? 나이스.
어, 뭐야, 미아, 어, 어,
야, 이게 엘리가 시원하게 어? 와줘가지고 어? 고맙다. 어? 엘리야. 아니, 고맙다니까 바로 때리네. 제노 하도 많이 했어. 귀찮다는 명목으로 안 쫓으시다니 존경합니다.
빼야 돼요.
죽을 것 같아서 안 간 건데요. 누가 봐도 들어가면 죽는 거 아니었나? 테니스.
어!
와, 이거 안 지르네. 지를만한데.
뒤에 에바.
이거 에바 다이브 치고.
내가 너무 느려요, 이게.
잠깐 나 좀 보지.
갑시다.
오케이.
아!
어? 어? 빼려고 하는데 책임졌다.
와, 진짜.
와, 좋았다 좋았다. 어? 음, 팀은 아주 느낌 있는데? 공진하고? 이건 먹어야지. 아니, 이걸 안 먹어? 진짜 안 먹어?
널
미아야, 이거 진짜 맛있는데? 야, 이거 사내집이 다 했음. 좋습니다. 무리하지 않는 판단 very nice.
보다가 하필 오른쪽에 있어.
야, 엘리 방이라고 그냥 어? 거침없네.
슬슬 빼야 돼요, 슬슬.
아, 마우스가
오케이. 그 빈정 투시는 좀 어감이 좀 그렇지 않나요? 약간 좀 그렇네요.
<laughs>
저번에 빈유승의 뒤를 잇는 좀 깊이 되는 좀 예.
제 옆에 계속 있어주세요. <laughs> 안 떨어지게.
확인 확인.
에바, 에바 반자 빠졌어요?
음, 적극적으로 견제 중 지금 뒤에 서 있는 것만으로. 어, 근데 우리 제켈 한번 어, 제켈 앞에 아주 이 못된 에바가 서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어?
이쪽에 티제랑 에바 있어요? 반자?
에비.
어, 뭐야, 왜 들어가?
뒤에 에바 있습니다.
이럴 수가.
아, 어, <laughs>
뭐야, 이거? 뭐, 뭘 본 거지?
너무 맞고 죽였네.
나이스.
아, 이건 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반자 빠졌어요.
아니,
어, 와, 어?
안 돼.
아이고?
아, 걸려.
여긴 어디야? 보스! 어, 아니다. 이거 원코 생겼다. 보스 림 먹으러 가는 거 맞아? <laughs>
아니, 한 번 한눈 팔았다고 터지는 거야? 너무 억울한 게 이거.
아, 이거 공지 막아야 될 것 같네, 공지.
공지, 공지 잡아야 돼.
공지 막아줘.
<laughs> 제 킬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미아야, 우리 미아 왜 여기 있어?
보자. 안돼.
안돼. 안돼. 야, 미아야, 사 단계 공지를 내 턱에 어떻게 박아? 그건 핵이야. <laughs> 씨.